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탄 적이 없는 나귀 새끼를 구해서 그것을 타고 들어가시는 이야기, 오늘 전체 내용의 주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구약에 오실 그분으로 예언된 분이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한 예언, 그것을 성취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왼쪽 페이지에 보면 나귀를 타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중간에 보시면 첫째 단락에 솔로몬과 같은 왕, 공의와 구원과 겸손의 왕, 특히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지요. 이런 예수님을 사람들은 열렬히 환영을 합니다. 옷을 길에 펴놓고 또 찬송을 하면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있는 것을 봐요. 이런 모습들은 당시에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했는지, 특히 그분이 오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모든 사람들의 이제 기대가 가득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대했었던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인지 보여주죠. 우리 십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 백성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다윗의 나라를 회복할 그런 오실 분 메시아를 고대하고 바로 그분이 오셨다. 그래서 그렇게 옷에, 옷을 가지고 길에 펴면서 나뭇가지를 펴면서 이제 그렇게 찬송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동떨어진 행동을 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줘요. 사람들은 이제 드디어 나라가 뒤집어지겠구나, 아니 나라가 바로잡히겠구나, 혁명이 일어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 텐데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조용히 이제 들어가시는 장면 봅니다. 환호하는 사람들에 비해서 예수님은 침묵하시면서 그 예루살렘 길을 들어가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나라가 다윗의 나라 아니라 평강의 나라, 말하자면 군대와 마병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피 흘림과 전쟁으로 이루어진 나라가 아니라 샬롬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평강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은 이제 마지막 길이 될 텐데 십자가를 짊어지고 모든 사람의 죄를 그렇게 속량하기 위하여 올라가시는 길인 거죠. 그래서 주님은 침묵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해마다 이 본문을 우리가 만나셨기 때문에 이미 이런 내용들은 익숙하리라 생각이 들어요. 묵상의 관점으로 가면 이 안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다른 묵상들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런 묵상을 해봐요. 굳이 왜 나귀를 타고 그렇게 들어가셔야 하는가? 물론 이것은 옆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겸손의 왕으로서 스가랴 구 장에 나귀를 타고 오시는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환호할 만한 적절한 대상을 타고 들어오셨더라면 훨씬 더 극적이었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분명히 스가랴 예언을 이루시는 장면이 있기도 하겠지만 어쩌면 진정한 왕으로서 왕답게 그렇게 멋진 백마를 타고 들어오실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런데 백마가 아니라 나귀를 타고 이제 들어가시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하는 묵상인 거죠. 묵상의 차원에서야 다양한 생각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멋진 백마를 타든 아니면 뭐 흑마를 타든 아니면 나귀를 타든 나귀 새끼를 타든 예수님의 왕으로서의 권위와 영광은 전혀 손상이 되지 않는 정체성을 뚜렷하게 가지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분명히 겸손의 왕으로서 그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은 무엇을 타든 자신의 그런 권위에 침해를 받지 않으십니다. 내가 뭘 타고 뭘 하고 뭘 입고 뭘 먹느냐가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는 참 중요하죠. 등급별로 먹는 게, 입는 게, 그리고 사는 게 달라진다고 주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나를 돋보이게 하죠. 그리고 나아 보이게 만들죠. 때로는 더를 내가 입는 것에 따라서 내 수준이 그렇게 비춰지기도 하기 때문에 나의 이미지를 더 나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전혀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손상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느냐, 무엇을 입느냐, 무엇을 타고 다니느냐가 예수님의 권위, 왕으로서의 권위를 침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야기 중에 거지 왕자 이야기를 아실 거예요. 거지가 왕자 행세를 하고 다닌들 거지의 신분은 뭐예요? 여전히 거지입니다. 왕자가 거지 행세를 하고 다닌들 왕자는 여전히 왕자인 거죠. 그것을 보여주는 게 어쩌면 거지 왕자 그 이야기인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나귀를 타신들 그분은 만왕의 왕으로서 온 우주의 통치자로서 그렇게 존재하고 계시는 것이 흠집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정체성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해보는 거죠. 예수님과 같은 위풍당당 그런 품격이 우리의 품격이기를 바랍니다. 타는 것에, 먹는 것에, 입는 것에 우리의 품격이 절대 드러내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의 품격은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품격은 그런 것으로 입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며 무엇을 이루며 살아간 일을 통해서 더 드러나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렇게 왕관으로 오셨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분은 아니었을 거예요. 왕으로 오셔서 왕과와 어울리고 그렇게 살아가신 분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물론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지만 가장 천한 곳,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들과 함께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삶을 사셨죠. 우리 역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만 미크론, 지극히 어린아이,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의 품격과 우리의 당당함을 드러내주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우리 묵상할 부분은 주님께서 뭐 이제 중간에 이제 사람들이 환영하는 것은 여러 번 묵상했으니까 좀 넘어가도록 하고 십일 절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서 나가시더라.
자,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성전을 들어가시는 것은 예수님 공생애 동안에 여러 번에 걸쳐서 나타납니다. 마가복음은 오늘 단 한 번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나오는 성전 정화 사건을 요한은 이제 이 장에서 기록하는 것을 보면 좀 관점이 다르게 이제 기록됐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떤 분은 뭐 두 번 일어난 일이다라고 보는데 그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고 여러 번 올라가신 것은 맞습니다. 이제 유월절 세 번의 공생애 동안에 이제 있었고 유대인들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일 년에 한 번은 분명히 유월절에 가야 하니까 아무튼 기록되어 있는 것은 공적으로 이제 여러 차례 이제 성전에 이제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올라가셔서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모든 것을 어떻게 하셨다? 둘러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첫 번째 성전에 올라가신 사건은 율법사들과 그 어린 시절 열두 살에 토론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 이제 됩니다. 내일 나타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이 나오죠. 그 성전 정화에 항상 딸려 있는 것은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죠. 어, 이런 이제 모습들은 성전의 기능, 성전이 왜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말씀과 기도의 집, 그리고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되는 곳, 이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성전에서 일어났었던 일은 무엇이냐? 어, 예수님을 향한 모함, 그리고 적대, 그리고 또 불의가 일어나는 공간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죠. 온갖 불법이 난무하고 기득권 세력들이 자신의 기득권을 지켜가는 그런 악한 곳으로 그렇게 전락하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둘러보셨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신 거죠. 그 안에서 상거래가 일어나고 누군가는 그것을 독점하고 이런 모습들을 일일이 이제 둘러보셨습니다. 예수님의 눈에 그렇게 둘러보시는 모습, 기대가 있다는 거죠. 마땅히 성전에서 일어나야 할 일, 말씀과 기도가 충만한 그런 곳이 성전이어야 하는데 말씀과 기도는 온데간데 없고 온갖 불법이 난무하는 곳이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부분이 있어요. 우리를 신약은 성전이라고 지칭하죠. 성령이 거하시는 전. 주님께서 성전에 이곳저곳을 자세히 둘러보시다. 우리도 역시 주님이 지금 오셔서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내 말과 내 행실을, 내 생각을 우리 마음까지도 주님이 살펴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살펴보신다는 것은 마땅히 있어야 될 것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시는 거죠. 특히 보이지 않는 영역, 보이는 영역이야 가리울 수 있고 조심해서 조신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는 공간은 우리의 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내적인 영역도 다 보시는 거죠. 마음의 생각, 그리고 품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이 들여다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버트 몽어가 쓴 명저작 책이 있어요. 이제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고 하는 책, 요즘에 잘 읽히지 않아서 좀 안타깝긴 한데 그 책에 보면 이제 삶의 모든 공간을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들여다보시죠. 그런데 자기의 그 벽장 안은 예수님이 들여다볼 수 없도록 빗장을 잠급니다. 거기까지 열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보는데 주님 앞에 숨길 수 있는 부분 없습니다. 특히 내 모든 공간을 주님이 들여다보시는데 나는 과연 주님이 들여다보시기에 부끄러움이 없는 떳떳함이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전을 들여다보시는데 예수님의 눈에는 뭐가 보였느냐? 나중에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을 들여다보시면서 한탄하십니다. 그리고 슬피 우는 모습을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보여주죠. 그 안에서 보여진 많은 것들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상심하게 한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나는 어떨까 싶은 거죠. 우리 왼쪽 페이지 두 번째 단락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해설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메시아가 그의 성전에 임하리라는 예언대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마자 맨 먼저 성전을 둘러보십니다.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자기 소유의 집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께서 주의 성전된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둘러보시면 어떤 생각에 잠기실 것 같습니까? 이 땅의 교회를 둘러보시고 어떤 판결을 내리실 것 같습니까? 우리 깊이 자신을 들여다보게 하는 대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십니다. 다른 사람은 됐고요. 나 자신을 그렇게 살펴보신다라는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모습들을 주님이 살펴보시면서 그렇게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슬피 우는 예수님, 그렇게 한탄하시고 슬피 우셨던 것은 성전이 돌 하나 남김없이 모두 훼파돼 버릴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지기 때문인 거죠. 소돔과 고모라 성과 다를 바 없어진 성전. 그래서 미래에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그 돌 하나 남김이 없이 허물어져 버릴 운명에 처해 있는 그 성전.
주님의 기대가 분명히 있었는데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온갖 불법으로 이미 뭐 예수님이 보셨을 때에는 허물어진 것이나 진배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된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 돌아보고 점검하는 우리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섬김, 이 세 가지가 우리 안에서 주님이 발견하고 싶어하는 것들이죠. 들여다보시면서 주님께 내어 보일 말씀의 충만함이 내게 있는가? 주님과 깊은 사귐의 교제가 기도를 통해서 있는가? 그리고 다른 사람을 섬겨가는, 낮은 자를 섬겨가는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이 그분에게 내어드릴 것이, 보여드릴 것이 있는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할 수 있는 자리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왕 예수님을 봅니다. 무엇을 타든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입든지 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왕되심을 드러내는 삶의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성전에 가셔서 모든 것을 둘러보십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것이 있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내보일 것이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서의 품격과 아름다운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